하루를 여는 지혜를 찾아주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탈무드의 지혜로 하루를 열려고 합니다. 오늘 하루 어제보다 조금 더 나은 하루이기를 바라면서 탈무드의 지혜 지금 시작합니다. 돈에 대한 탐욕은 영혼을 썩게 한다. 인간은 자신에게 있을 것을 소홀히 하고 없는 것을 탐낸다. 사람들은 다시 오지 않을 시간보다 잃어버린 재물을 걱정한다. 돈은 악이 아니며 저주도 아니다. 돈은 사람을 축복하는 것이다. 돈은 어떠한 문도 열 수 있다. 인생에서 필요한 것은 의식주다. 그러나 그 의식주는 돈으로 마련한다. 돈은 하느님으로부터의 선물을 살 기회를 준다. 돈을 빌려준 사람에 대해서는 화를 참아야만 한다. 돈이나 물건은 그냥 주는 것보다도 빌려주는 쪽이 낫다. 그냥 얻으면 얻은 쪽은 준 사람보다 밑에 있지 않으면 안 되지만 빌려주고 빌린다면 대등하게 대할 수 있다. 빚을 얻는 것은 가려운 대를 긁는 것과 같은 것이다. 긁을 때는 시원할지 모르지만 더 큰 병으로 몰아가게 되면 괴로운 것이다. 의지가 아니라 돈이 돈을 당긴다. 돈은 사업을 위해 쓰여야 할 것이며 술을 위해 쓰여야 할 것은 아니다. 당신이 웃을 줄 모르는 사람이라면 가게를 열어서는 안 된다. 우리는 자신의 일을 할 때 더 잘할 수 있는 도구가 된다. 노동하지 않고 일을 외면하면 영혼이 황폐하게 되어 살아있으나 죽은 사람이 될 것이다. 아무 일도 하지 않는 사람보다 무언가를 해보려다 실패한 사람이 훨씬 유능하다. 명예와 부는 스스로 찾아가지 않으면 오지 않는다. 비싼 진주가 없어져서 이것을 찾기 위해 별다른 값어치도 없는 촛불이 사용된다. 동물은 자기와 같은 종류의 동물들과만 생활한다. 늑대가 양과 섞일 리는 없고 하이에나가 개와 섞일 수가 있을까? 부자와 가난뱅이도 그와 마찬가지이다. 부자들이 즐기는 쾌락은 가난한 자의 눈물로 얻어지는 법이다. 가난해도 부자의 줄에 서라. 사람을 상처 입히는 것이 세 개 있다. 번민, 말다툼, 텅 빈 지갑. 그 중에서 텅 빈 지갑이 가장 크게 사람을 상처 입힌다. 사람을 알려면 그의 지갑, 쾌락, 그리고 불평을 보라. 성품이 나쁜 사람은 이웃 사람의 수입에 마음을 쓰면서 자기의 낭비에는 마음을 쓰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악인들의 배는 찰 줄 모른다. 부자란 자신이 갖고 있는 것에 만족할 수 있는 사람이다. 부자를 칭찬하는 자는 부자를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그 부자가 가지고 있는 돈을 칭찬하는 것이다. 모든 것을 잃어도 정신은 잃지 말아야 한다. 전당포라고는 해도 과부나 가난한 여자, 아이들의 물건을 저당 잡아서는 안 된다. 기도를 통하여 우리는 신에 대한 그리고 다른 사람에 대한 자세와 태도, 또한 마땅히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명확히 알 수 있다. 기도하기 전에 반드시 기도가 절실한 것인가 자신에게 물어봐라. 그렇지 않으면 기도하지 마라. 습관적인 기도는 참되지 못하기 때문이다. 기쁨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는 고난이 있어야 한다. 선을 행할 때는 그것이 초래하는 어려움과 그것이 가져다 줄 행복을 함께 저울에 올려보고, 악을 행할 때는 일시적인 쾌락이 주는 즐거움과 그것에 뒤따를 불행을 함께 저울에 올려보라. 촛불 한 자루로 여러 자루의 초에 불을 붙인다 해도 애초에 촛불 빛은 흐려지지 않는다. 선행의 문을 닫는 자는 다음에는 의사를 위하여 문을 열지 않으면 안 된다. 만약 친구가 야채를 갖고 있으면 고기를 주어라. 돌이 항아리 위에 떨어져도 그것은 항아리의 불행이고 항아리가 돌 위에 떨어져도 항아리의 불행이다. 자기가 보는 것이 무엇인지 모른 채 막연히 바라보는 사람, 어디에 자기가 서 있는지 모른 채 우두커니 서 있는 사람, 그들은 불행하다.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난 사람은 악의 충동도 그만큼 강하다. 명예는 많은 재산보다 소중하고 존경받는 것은 금은보다 값지다. 인간이 선택해야 할 길은 어떤 길인가? 그것은 자기 자신이 보기에도 명예롭고 타인의 눈에도 존경받을 수 있는 길이다. 존경을 받으려면 먼저 다른 사람을 존경해야 한다. 나무는 그 열매에 의해서 알려지고 사람은 일에 의해서 평가된다. 명성을 구하여 달리는 자는 명성에 따라갈 수 없다. 그러나 명성에서 도망쳐 달리는 자는 명성에 붙잡힌다. 사람은 세 가지 이름을 갖는다. 양친이 태어났을 때 붙여주는 이름, 친구들이 우애의 정을 담아 부르는 이름, 그리고 자기 생애가 끝났을 때 획득하는 명성의 세 가지이다. 물이란 본디 산정상에 머물지 않고 계곡을 따라 흘러가는 법이다. 이처럼 진정한 미덕은 다른 사람보다 높아지려고 하는 사람에게 머무르지 않으며 겸손하고 낮아지려는 사람에게만 머무는 법이다.
타인의 자비로 살 바에야 차라리 가난하게 사는 편이 낫다. 고양이와 쥐는 먹이가 된 동물을 함께 먹고 있을 때에는 다투지 않는다. 몸의 모든 부분은 마음에 의존하고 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